최근 덴버의 희망으로 떠오른 러셀 웨스트브룩의 버럭신 모드는 물론 명불허전의 경기력을 과시하고 있는 니콜라 요키치의 꾸준함을 앞세워 험난한 서부 컨퍼런스 경쟁에서 상위권으로 올라선 덴버가 오늘 새벽 어빙과 돈치치가 모두 빠진 댈러스 원정을 찾았습니다. 최근 원투펀치가 계속 결장 중인 댈러스의 전력 열세가 예상되긴 하나 시즌 내내 기복이 심한 덴버의 우위가 확실한 것도 아니었는데요. 예상을 깨고 먼저 치고 나간 쪽은 똑같이 연승 중인 홈팀 댈러스였습니다. 댈러스 선수들은 원투펀치 없이 경기하는 것에 익숙해진 느낌이었고 원정팀 덴버가 계속된 턴오버 관리 실패로 초반 출발이 더딘 사이 최근 팀 내 공격 비중이 매우 늘어난 나지 마샬은 좋은 패스에 이어 덴버의 허술한 수비를 코너 3점으로 응징해줍니다. 물론 원정팀도 웨스트브룩과 요키치의 존재감을 내세웠지만 고비 때마다 나오는 덴버 선수들의 턴오버는 스스로의 발목을 잡았고 로스터가 얇을 때 해줘야 할 클레이 탐슨이 속공 3점을 터트리면서 아직 초반이긴 하나 댈러스는 상대의 타임아웃을 유도해냅니다. 하지만 타임 이후에도 클레이 탐슨의 오늘 득점력은 심상치 않았고 어빙과 돈치치가 없는 그들에게 탐슨의 폭발은 큰 힘이 되었죠. 반면 어느새 너무 큰 열세폭을 허용한 원정팀 덴버는 쿼터 후반이 돼서야 간신히 분위기 반전을 시도해보는데요. 교수님은 멋진 패스와 드라이빙 레이업을 연이어 강의했으나 오늘따라 요키치가 상대의 더블팀에 가까운 수비에 고전 중이었고 결국 덴버는 오랜만에 복귀한 에런 고든 카드를 꺼내듭니다. 투입 직후 미드레인지 점퍼로 복귀 첫 득점을 기록한 고든은 오랜만에 실전이었음에도 괜찮은 경기력을 보여주는데요. 물론 1쿼터만 보면 홈팀 댈러스가 확실하게 치고 간 양상이었고 이는 모두의 예측을 깨는 경기 전개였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요키치가 빠진 2쿼터에서 덴버의 추격이 시작되었으니 확실히 고든이 돌아오자 덴버의 벤치 생산력은 향상된 느낌이었고 비록 1쿼터부터 심상찮던 클레이 탐슨의 hot hand는 여전했으나 파울이긴 했지만 나이를 잊은 새로 수비 능력을 보여준 교수님은 덴버의 약점이라던 벤치 구간을 주도하기 시작합니다. 교수님의 에너지 넘치는 모습은 처져있던 덴버에게 필요한 것이었고 사실 버럭신이 있었기에 요키치가 조금이라도 쉴 수 있었죠.
Right, I'm sorry, you're going to get some minutes. I mean, he's shooting the ball incredibly well, making passes like that.
Wow, reverse finish, Lively to pass like that.
그러자 데릭 라이블리가 고든 앞에서 멋진 리버스 덩크를 꽂아 넣었지만 요키치가 없었음에도 오히려 덴버의 추격은 점점 강력해지더니 심지어 디안드레 조던마저 오늘만큼은 나름대로의 역할을 해줍니다. 그렇게 넉넉하게 앞서던 댈러스의 리드폭은 급격하게 줄어들었고 시작 이래 꾸준하던 탐슨의 외곽 슛감은 좀처럼 식을 기미가 없었으나 이것만 가지고 덴버의 기세를 잠재우긴 쉽지 않았습니다. 비록 수강생의 득점을 만들려는 교수님의 강의 플랜은 어긋났지만
Pistol action backdoor.
Look out. Gafford misses inside.
Still a good play. Still a really good play.
Give and go and backdoor, nothing wrong with it. And that's a heck of a play, too, whenever you
놀라운 점프력으로 다니엘 게포드의 득점 시도를 막아낸 버럭신은 본인의 수비로 만든 기회를 드라이빙 레이업으로 마무리합니다.
물론 웨스트브룩은 기껏 저돌적인 돌파로 자유투를 뜯어내고도 이를 쿨하게 모두 날려버리는 상남자 농구도 시전했지만 덴버의 2쿼터 추격을 이끈 선수는 단연 러셀 웨스트브룩이었고 오늘 교수님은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팀에 공헌해줍니다. 여기에 상대의 집요한 견제에 다소 주춤하던 니콜라 요키치도 어쨌거나 전반에 10득점 이상을 올리며 본인 역할은 해줬고
And he utilizes it. Dinwiddie got hit in the face. Nuggets have 5 on 4. At 5 on 3. Westbrook got it! And it
웨스트브룩이 올려놓은 아크로바틱한 레이업은 전반 최고의 장면이었죠. 그야말로 코트가 버럭신의 쇼타임에 지배당하는 사이 반대로 말하면 이 무렵 댈러스는 자신들의 전력 열세를 체감 중이었고 불과 한 쿼터 만의 경기는 기세를 잡은 원정팀 덴버는 후반 시작과 함께 역전을 원했으나 그래도 댈러스의 리드 수성 능력은 생각보다 훌륭했으니 어떻게든 역전은 허용할 수 없었던 댈러스는 탐슨과 라이블리의 호흡으로 어렵게나마 앞서가는 입장을 계속 사수하는데요. 반면 거의 다 따라붙은 덴버는 선수들의 극심한 야투 난조가 닥치면서 잠시나마 역전까지 했던 분위기를 오래 잊지 못합니다. 결국 머레이와 마포주의 밋밋한 활약을 체감한 요키치는
pretty good game plan by Dallas to double. Inside to Westbrook. Yes, and a foul. Now Nikola Jokic spotting Westbrook.
최근 덴버의 필살기로 떠오른 욕버 조합의 커팅 게임을 가동합니다. 요키치의 패스를 받는 버럭신을 보니 가슴이 웅장해지네요. 다만 오늘 댈러스의 에이스를 맡은 탐슨의 고군분투가 계속되면서 여전히 홈팀은 전력과 별개로 리드를 지켜내고 있었고
To P.J. Washington. Hand off to Klay. He got free for a long two. Drano looking for a cutting Murray. Poked away from Hardy. Hardy on the floor, got the ball. Great place to go with it. Klay Thompson. String music. Timeout Denver.
오늘 탐슨의 슈팅 감각은 자신의 최전성기를 떠올리게 했죠. 그렇게 댈러스는 상대의 집요한 추격을 가까스로 뿌리쳐냈고 이 무렵 탐슨은 무려 경기 6번째 3점을 성공시킵니다. 그나마 시종일관 무기력하던 머레이가 쿼터 막판에 힘을 내주면서 3쿼터에 크게 말렸던 원정팀 덴버는 뒤늦게 다시 따라가긴 했으나 10점 이상 열세는 덴버에게도 매우 부담되는 상황이었고 이때까지만 해도 댈러스의 승리 가능성은 꽤나 높아 보였죠. 그러나 덴버의 진짜 저력은 파이널 쿼터에서 시작되었으니 드디어 자말 머레이의 컨디션이 회복된 건 대단히 큰 변수였고 그의 연속 득점은 끌려가던 경기를 다시 접전 승부로 바꿔놓습니다. 반면 위기에 빠진 댈러스에는 이렇다 할 해결사가 없었고 역대급 슛감을 과시하던 탐슨도 마침내 평균으로 돌아가면서 성공적인 복귀전을 치르던 에런 고든의 득점 지원은 물론 머레이의 세탁기가 힘차게 돌아간 덴버는 거의 다 따라붙는데요.
Ball again. Murray up and under. Yes, and a foul. So Jamal Murray.
여기에 머레이의 and one까지 보탠 원정팀은 마침내 스코어를 뒤집었죠. 승부처에서 이거 보여주려고 경기 내내 못했나 보네요. 이후 로테이션상 머레이가 쉬러간 사이 교수님이 투입되었고 하필 이 무렵 탐슨의 뜨거웠던 슛감이 급속도로 식은 가운데 요키치의 절묘한 스크린을 받은 웨스트브룩이 레이업을 올립니다. 사실 오늘 요키치는 그답지 않은 부진한 득점력을 노출했지만 마치 오래 호흡을 맞춘 사이처럼 웨스트브룩을 적절하게 살려줬죠. 추격하는 입장으로 바뀐 댈러스가 접전만큼은 지켜내려 하자 요키치는 엄청난 상대의 견제를 왓슨의 코너 3점으로 바꿔주더니 리그 최고의 속공팀인 덴버는 트랜지션으로 격차를 벌려갑니다. 결국 클러치가 되자 댈러스가 원투펀치의 공백을 노출하는 사이 볼에 대한 집념에서도 덴버는 상대보다 한 수위였고
Jokic, dump it under. Westbrook there again. Wow, they have the NBA second in the West. Now Jokic around the corner, dump it to Russ, and he puts it away. And the crowd, what's left.
오늘 승부를 완전히 끝낸 선수는 요키치와 웨스트브룩이었습니다. 이 정도면 누가 센터고 누가 가드인지 판단이 어렵네요. 파이널 쿼터에서 탐슨이 4번의 3점을 모두 놓치며 홈팀은 무너졌고 승부처를 매우 스무스하게 접수한 덴버는 낙승을 거둡니다. 요키치와 돈치치의 유러피언 대전이 무산된 건 아쉬운 일이나 욕버 조합의 손쉬운 농구를 본 것만으로도 의미 있는 경기였고 이 두 선수가 조금 더 일찍 만났다면 어땠을지 정말 궁금하네요.